장사 성공하려면은 음식 맛이 제일 중요할까요? 아닙니다. 맛집인데도 망하는 가게가 훨씬 많습니다. 오늘은 그 이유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왜 어떤 가게는 맛도 평범한데 손님이 줄 서고 또 어떤 가게는 음식이 기가 막히게 맛있는데도 문 닫을 위기에 몰릴까요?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면은 사장님 가게가 맛만 좋은 가게에서 계속 성장하는 가게로 바뀌는 핵심 원리를 알게 되실 겁니다. 제가 지난 10년간 수많은 식당, 카페 사장님들을 만나면서 공통적으로 발견한 게 있습니다. 장사가 안 되는 사장님들은 늘 손님이 안 와서 그렇다, 경기가 안 좋아서 그렇다고 말씀하세요. 하지만 성공하는 사장님들은 똑같은 상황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내 가게가 손님에게 어떤 이유를 주고 있지? 이 차이가 가게의 운명을 갈라놓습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릴 건 단순한 장사 팁이 아닙니다. 맛과 돈을 연결하는 진짜 공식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보시면은 사장님 가게가 손님에게 사랑받고 그 사랑이 매출로 이어지는 구조를 만들 수 있습니다. 맛은 기본입니다. 하지만 손님은 단순히 배 채우러 오는 게 아닙니다. 손님은 이 가게만의 이유, 특별한 경험을 함께 소비합니다. 예를 들어 볼까요? 서울 외곽에 있는 한 브런치 카페는 사실 음식 맛만 놓고 보면은 주변 경쟁 가게들과 크게 다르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손님들이 이곳을 선택하는 이유는 따로 있었습니다. 사장님이 매일 직접 찍는 오늘의 브런치 사진과 카페 곳곳에 놓인 작은 손글씨 문구들이 마치 선물처럼 손님들을 반겼기 때문이었죠. 맛은 평범했지만 손님들은 이곳에 오면 특별한 하루를 시작하는 느낌을 얻는다라는 이유로 단골이 됐습니다. 그리고 그 이유가 입소문이 되어 새로운 손님들이 계속 찾아왔습니다. 반대로 근처에 있던 또 다른 브런치 카페는 인테리어나 음식 퀄리티는 훨씬 좋았지만 손님들이 다른 카페 대신 굳이 이곳을 찾아야도 할 이유를 느끼지 못했습니다. 결국 몇 달도 버티지 못하고 문을 닫았죠. 가게의 매출은 아주 단순합니다. 매출은 고객 수 곱하기 객단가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두 가지예요. 고객 수는 신규 손님을 어떻게 데려오고 한 번 온 손님을 어떻게 단골로 만들지? 객단가는 손님이 여긴 이 가격을 내도 아깝지 않다고 느끼게 하는 이유입니다. 이 두 가지를 움직이는 게 바로 사장님의 이유와 가게의 스토리입니다. 손님이 여긴 꼭 가야 해 라고 생각하는 이유, 그게 곧 매출을 키우는 힘입니다. 많은 사장님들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나는 음식만 잘하면 된다.
하지만 요즘 손님들은 길거리 간판보다 인스타그램, 블로그, 유튜브를 먼저 봅니다. 온라인에서 이 가게를 선택할 이유가 보여야 손님이 찾아옵니다. 즉, 마케팅은 광고가 아니라 사장님의 이유를 전달하는 도구입니다. 오늘 이야기의 핵심은 단순합니다. 맛만으로는 부족합니다. 이유가 있어야 합니다. 가게는 단순히 밥을 파는 곳이 아니라 손님이 이곳을 선택할 이유를 만들어내는 공간이어야 합니다. 지금 빈 종이에 이렇게 한번 적어보세요. 내 가게는 손님에게 어떤 이유를 주는 곳인가? 이 한 줄이 가게의 매출을 바꾸고 손님을 팬으로 만들 수 있습니다. 이유를 찾았다면 이제 고객에게 알리는 작업이 필요하겠죠. 아래 고정 댓글에 커뮤니티로 오시면은 가게를 알리고 매출을 올릴 수 있는 다양한 마케팅 기술을 무료로 얻어 가실 수 있습니다. 좋아요 한번 눌러주세요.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